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좀 진행할 거는 피드백 컨텐츠. 네, 피드백 컨텐츠 진행할 건데 얼마야 딱 말해? 금액을 말하긴 좀 그렇고
피드백 처해.
자, 그래요. 자, 바로 갈게요. 자, 보자 한번. 조합 같은 경우는 소바를 pick해주시면서 팀원들 조합을 맞춰주는 느낌이시고, 투감시자의 바이퍼 연막이요. 상대편은 5엔트리. 아, 오케이.
저희 이거 러쉬 뛰지 말죠.
브레용씨가 이거 러쉬 뛰지 말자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한번 계속 봐볼까?
애들 전진 나올 듯.
그치, 전진 나올 때 왜냐, 5엔트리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아마 나신 것 같아요. 브레용씨 맞죠? mid 전진 나왔고, 잠깐만 내가 일단 보여줄게. 오, 잡아먹는 판단 not bad. 근데 좋아. 그래도 뭐 nice
적군이 한 명
시야 확보 중.
nice.
남았습니다.
와, 이거 오더 좋은데?
내가 몰라요.
그냥 B 가는 것도 괜찮아.
대장전 마지막 완료.
그치? 자, 지금 제가 이 판에서 왜 좋은 판단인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봐봐요. 4명이 죽었거든요, 여러분들. 4명이 죽었을 때 왜 B를 가는 게 좋냐면, 가다가 double kill 이상이 날 수가 있어. 체크 구간을 clear를 하다가. 그러니까 차라리 상대편이 힘 줬었던 그쪽을 다시 공격을 하는 거야. 왜냐면 그쪽은 레이나가 없을 확률이 높아. 왜 없을 확률이 높냐? 얘가 만약에 B 원래부터 있었으면 이렇게 같이 나와줬겠지, 5명이서. 근데 아니잖아. 그럼 뭐야? 얘가 다른 곳에 있다 이거야, 레이나가. 그러면은 B를 갔을 때 승률이 높아져. 그러면 사고도 안 나면서 상대편을 retake를 시킬 수 있잖아. 아, 그래요?
앞쪽을 정찰한다.
B 전진 나왔잖아. 자, 이럴 때는 제일 좋은 판단은 뭐냐면, 우리 총 길지? 상대 총 짧지? 싸워주면 싸워줄 필요 없지? C나 A 러쉬, 사이드 러쉬 떼줘야 돼. 내가 봤을 때 A 러쉬가 베스트야. 왜냐, A long recon 찍었고 내가 봤을 때 안 찍혔으니까 A가 힘이 약하다는 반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A 러쉬를 가야 되는데 아마 싸우다가 죽을 확률도 높아요. 볼까요?
중앙에서 적들 발.
운반자가 처치다.
그렇죠. 하나 죽었죠 벌써. 안 죽었죠. 저는 안 봐도, 그냥 저는 안 봐도 보여요. 저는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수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했을 때 승률이 진짜 많이 떨어지는 수. 왜냐면 우리 총 길지? 상대 총 짧아. 그러면 싸워줄 필요가 없어. 솔직히 동대동이면은 잡아먹을 만해. 피스톨 라운드 때처럼 총이 상대편이 짧고 우리가 길 때는 왜 여기서 싸워주는 게 별로냐면, 우리가 총기가 유리한 걸 활용을 못해. 그리고 상대편이 바짝 긴장되어 서있는 aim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죽여 할 때 으아 하면서 붙는 거야. 얘네가 죽여 할 때는 얘네는 뒤가 없어. 이거 실패하면 져야 돼. 근데 우리는 뒤가 있어. 얘네 나와? 싸워줄 필요 없어. 왜? 총 짧아. 우리 총 길어. 그냥 사이트 들어간 후에 상대편을 retake를 시키면 돼. 우리는 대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대기 aim을 만드는 거야. 여기서도 대기 aim이긴 하지만, 그리고 왜 mid 전진 나왔을 때 A나 C 가면 좋냐면, mid 전진을 나왔을 때 최소 3명이나 2명이야. 그러면 헤이븐 특성상 어쨌든 많아봤자 여기에 3명 stack은 안 해. C 하나 봐야 되기 때문에. 만약 5명 나와? 그러면 A 없어. 개꿀이야. 그 상태로 또 A 먹는 거야.
<laughs> 평화, 세계 평화의 마지막 수단 레이나의 박멸. 세계 평화의 마지막. 에이, 롱리콘 여기다 까는 거야?
앞쪽 정찰 중.
띵, 땅, 땅, 뚱, 땅, 땅, 뚱, 땅, 띵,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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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근데 여러분들 또 이렇게 했다고 해서 너무 좀 놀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런 잘해지기 위한 노력, 이걸 보셔야 돼요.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 지금 라인을 다 밀어놨잖아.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 선택해. 지금 뭐야, 왜 이렇게 시간 태웠어? 뭐야 이거? 어떻게 설치는 되나?
10초 남았습니다.
왼쪽 위에 Z Z Z Z Z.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너무 많이 태웠어. 상대편 입장에서 라인이 어디까지 밀렸냐면 여기까지 라인이 밀렸거든? 여기서 내가 봤을 때 어딜 뛰든 괜찮아. 왜 어딜 뛰든 괜찮은지 알아? 얘네 입장에서는 그냥 다 위험 구간이야. 다 위험 구간. C러쉬도 위험해, garage도 위험해, B도 위험해, A도 위험해. 다 위험해. 다 러쉬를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배치를 고루고루 해놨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지금까지 상대편이 했었던 걸 잘 봐봐. C에 누가 있었는지, A에 누가 있었는지, B에 누가 있었는지. 그러면 여러 가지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어. 야, 나 A에 드론 fake 넣고 오면 연막 하나만 여기 heaven에 넣어줄래? 그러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A 드론 한 이쯤 가면은 너네 C 때려봐. 이렇게 했을 때 왜 승률이 높은지 알아? 이런 tactic들이? 지금 라인을 다 줬기 때문에 이런 작은 작은 행동 하나에 얘네가 흔들려 쉽게. 여기서 오! 띠링! 얘네 머리 쪽에, 머리 위에 갑자기 느낌표 띠링 띠링! 오! A다! 그러면 얘네가 갑자기 A야? 아 A야? 아 A야? 하면서 가는 거야. 그러면 그때 여기가 자동으로 꽁이 생기는 거야. 열리게 되는 거야. 그니까 라인을 준다는 행위 자체는 상대편이 어떻게 하든 흔들려. 그리고 어떻게 때리든 우리가 유리해. 상대편이 stack 받고 이런 거 아닌 이상.
칼픽 먼저.
칼픽 먼저 좋아. 공포 먹고. C 갈 거야?
제작된
야, 많아 많아 많아. 못 들어와.
빨리 돌려 빨리. 4명 찍혔잖아. 빨리 돌려 A로. 여기서 걸을 필요가 없는 거야.
못
앞에 빨리 clear하면서 그냥 돌려.
들어와.
그냥 이럴 때는 이렇게 많이 찍혔잖아 여기. 그냥 빨리 돌려. 돌려서 내가 죽잖아? 그럼 얘가 트레이드 내주겠지. 만약 트레이드 못 내면 뭐 지고 답 나오면 돼. 그러면 거기서 아 우리가 한쪽 액션 세게 주면서 반대편 나온다라는 정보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를 하나씩 해놓으면 되는 거지. 어떤 식으로 대처해? window에서 lurking 하나 박아놓고 우리 C 액션 주고, 그러면 얘네 사이퍼나 이런 애들 나오기 때문에 이런 애들 얘가 이런 데서 존나 대기했다가 어 나오네 해서 얘가 잡아먹고, 그리고 이런 거를 게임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감시자가 있는 거야.
Long recon 안 깼네? Long recon을 안 깬다는 사실은 이런 사실과도 비슷해요. Long recon 안 깼어. 그럼 여기 없어. 그러면 숏이 셀 수 있다. 두 번째 가정, A가 약하다. 어찌됐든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움직임이야. 왜냐? 숏 더블이기 때문에 long 가서 숏 싸먹으면 되거든. 두 번째, A 사이트 약하니까 때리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recon 하나에서도 의미가 있는 거야 사실. Long recon 너는데 또 안 깨? 이러니까 플래티넘 골드들이 위에 tier들한테 계속 발리는 게 이런 거야. 이거 의미 하나가 존나 큰 의미거든. 이걸 안 깨는 의미 하나가. Long recon 꼽았을 때 이거 안 깨면은 이거 여기가 세다는 소리야. 여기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반경 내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셀 수가 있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세. 이렇게 A 약하다고 생각하게 만들면 백업 부르면 괜찮은 거 아님? Recon 꽂은 걸 안 깨고 만약에 이쪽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면 왜 안 좋냐면 라인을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운영을 돌려버리면 얘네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 그래서 전진을 나와야 돼. 얘네 입장에서. 수비 입장에선 전진을 나와야 돼. 수비 입장에서 long clear 뺑을 넣던가 short clear 드론을 넣던가 해서 다시 역으로 스킬을 써야 된다고. 이쪽에다가 주도권을 뺏기고 시작해 상대편에게. 수비팀이 먼저 나와서 체크를 한다든지 이런 플레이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져. 그러니까 라인을 준다는 의미를 잘 모르면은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요. 라인을 주면 어떻게 되는지를. 라인 주면 어떻게 되는지 아마 제 유튜브 영상에 있을 건데 너무 좀 오래 얘기하나? 자, 또 진행할게요. 어디 서치했어? Window search는 뭐야?
지역 시야 확보.
이건 존나 window search는 value가 왜 떨어지냐면 checking할 수 있는 범위가 요 범위밖에 안 돼. 뭐 나중에 꼽을 수 있는 화살 있으면 이런 데다 꼽으면 좋은데 여기 이런 데다 꼽으면 value가 어느 정도 되냐면 요 정도 value가 돼. 그러니까 value 자체가 존나 낮아. 이 recon value가. 그렇기 때문에 A 소바가 좋아. 왜냐 A 소바는 처음에 여기다 찍음으로써 샷 발전을 안 해주면서 상대편이 위치를 찍을 수 있거든. 그러면 위치를 찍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돼? 주도권을 가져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대신 땅은 주겠지. 안 싸워주고 3명을 만든다고 쳤을 때는. 아니면 이런 것도 가능해. 팀적으로 봤을 때 recon 꽂고 전진. 여기 recon 깨지면. 이런 행위 자체가 이미 주도권을 다 세게 가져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내 말은 뭐냐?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 value가 높은 곳이 A나 C다. 차라리 B는 구리다. Value 낮다. Mid 안 지켰는데 여기서 왜 있는 거야 계속.
앞쪽 정찰 중.
안 지켰잖아. 빨리 딴 데 가, 딴 데 가. A도 안 지켰잖아. C란 말이야 이거. 아, 레이나 long search했어. 없어. Window mid search했어. 없어. 아, 있을 수 있는 구간 이런 라인. 그러면 내가 여기 있어야겠어? 확률이 확률적으로 봤을 때 C가 좀 더 좋단 말이야. 그리고 딱 C 찍혔잖아. 이렇게 되면 C가 좀 막기 힘들지 않을까? 얘가 그래도 막나 보자 한번.
사이트.
막기 힘들 텐데 분명히.
올.
그러면 사이트 다 주는 거야. 사이트 주고 retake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불리한 싸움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C long에서 길게 째는 jump peek 같은 게 필요한 거야. 이런 게. 얘가 jump peek을 넣으면 여기를 한번 쓱 보면서 얘가 빨리 땡기거든 이쪽으로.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얘가 오른쪽 라인 막고 얘가 왼쪽 라인 막으면서 얘가 할 수 있는 게 하버 E 같은 거 이렇게 쭉 오멘 연막 같은 거 이렇게 쳐서 막을 수 있거든. 이런 식으로 막기가 쉽거든. 얘가 뒤집으면서 retake로 들어가니까 승률이 떨어져. 자, 승률 이기나 볼까? 졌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이거 하나 얘기 안 드렸는데 라인 다 주면 lurking에 털려요. 라인 다 주면 이런 데 숨어있다가 이렇게 빼앗가는 애들 듣고 뒤치기 잡고 게임 터치고. 어쨌든 요 정도까지 제가 이런 느낌까지 싹 진행해 주시면서 여기까지 수고. 피드백 깔끔했다. 그래도 한번 와 씨발 너무 너무 많이 소진했다 에너지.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